네.
자, 오늘은 리조트나 펜션 이런 데서 수영하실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배워볼게요. 보통 오실 때 그런 데서는 이렇게 수모나 수경 잘 안 쓰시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물 많이 튀면은 민폐가 되기 때문에 머리를 내놓고 하는 헤드업 수영을 많이 하세요.
그게 아니라 배글배글 돌아가지.
그러니까 보통 평영이랑 자유형이랑, 아, 괜찮아, 괜찮아.
물 한번 좀 넣었다 꺼내 나를.
자, 보세요.
나를 물에다 한번 꺼내 넣었다 꺼내.
머리가 물에 안 들어가고,
동시에 하는 거야. 아, 힘들어.
밀어놓으라고? 응.
머리가 잘 물에 안 들어가고
동시에 하는 거야? 네, 같이.
풀이랑 킥이 주로 물속에서만 있는 거.
네.
평영이나
벌써요?
자유형 하실 때도 물이 많이 안 튀는 거. 그리고 배영도 있어요. 배영 하실 때도 기본 배영처럼 손을 sculling 하시면서 배영 킥, 아니 평영 킥,
이게 좋지.
이렇게 좀 편안하게 물을 많이 안 튀는 거가 좋아요. 그리고 접영을 하실 때는 어쩔 수가 없이 머리가 물에 들어가고 물이 조금 튀는데 빠르지 않게 좀 길게
우리
이런 느낌으로, 그러니까 물을 많이 안 튀기시는 게 좋아요. 네, 이렇게 누르면 돼.
이걸로?